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요. 안미연 글, 서희정 그림. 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요. 도치는 화를 내며 말을 하는 버릇이 있어요. 친구들에게도 화를 내며 말하고 엄마와 동생에게도 나쁜 말을 하지요. 그래서 도치 별명은 버럭쟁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도치 머리 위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생겼어요. 저리 가, 귀찮단 말이야. 도치가 버럭버럭 소리를 질러도 구름은 없어지지 않았어요. 막대기를 휘둘러도 구름은 도치 머리 위를 떠나지 않았지요. 저리 가! 내 거야! 만지지 마! 도치는 동생 모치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모치는 누나랑 같이 놀고 싶었을 뿐인데 말이에요. 그러자 도치 머리 위에 구름이 식빵만하게 커졌어요. 내가 먼저 탈 거야! 도치는 친구 치치에게 화를 냈어요. 치치가 도치보다 먼저 왔는데도 말이에요. 그러자 구름이 그림책만하게 커졌어요. 싫어, 안 먹어! 도치는 엄마에게도 화를 냈어요. 주스를 마시고 싶은데 엄마가 우유를 주었거든요. 그러자 구름이 종이 상자만큼 커지더니 새까맣게 변했어요. 번쩍 우르르 꽁꽁꽁꽁 구름에서 번개가 떨어지고 천둥이 쳤어요. 모치는 깜짝 놀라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마도 어쩔 줄 몰라 돌처럼 굳어버렸어요. 도치 주위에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구름 때문에 모치랑 친구들이랑 놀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해야 구름이 없어질까? 도치는 슬퍼서 펑펑 울었어요. 빗물보다 도치가 흘리는 눈물이 더 많을 지경이었어요. 이런 나쁜 말 구름이잖아. 구름이 크고 새까만 걸 보니 나쁜 말을 아주 많이 한 게로구나. 어디선가 작은 양산을 쓴 할머니가 나타나 말했어요. 이 구름을 아세요? 도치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그럼 나도 어릴 적에 나쁜 말 구름 때문에 혼이 난 적이 있지. 할머니는 빙그레 웃었어요. 그럼 이 구름 없애는 법도 아시겠네요. 알고 말고 알려주랴? 네! 도치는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나쁜 말 구름을 없애려면 말이다. 속닥속닥 속닥. 할머니는 도치에게 소곤소곤 이야기해 주었어요. 집에 돌아온 도치는 자기 자전거를 탄 모치를 보자 울컥 화가 솟았어요. 하지만 도치는 양산 할머니가 가르쳐준 말씀을 떠올렸어요. 모치야, 난 모치가 누나에게 자전거를 빌려달라고 말하고 탔으면 좋겠어. 응? 미안해 누나, 자전거 좀 빌려줘. 도치는 예쁘게 말하는 동생이 귀여웠어요. 그래, 조금만 타고 돌려줘. 그러자 도치 머리 위에 구름이 그림책만하게 작아졌어요. 도치야, 유치원에 파란 치마 입고 갈래? 엄마 말에 도치는 또 화가 버럭 나려고 했어요. 빨간 바지를 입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도치는 양산 할머니를 생각했어요. 엄마, 난 빨간 바지를 입고 유치원에 가면 좋겠어요. 엄마는 활짝 웃었어요. 우리 도치가 예쁘게 말하는구나. 칭찬을 받은 도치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자 구름이 야구공만하게 작아졌어요. 도치는 놀이터에 갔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모두 도치를 모른 척했어요. 도치는 화가 났어요. 하지만 양산 할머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얘들아, 나 너희들이랑 함께 놀면 좋겠어. 친구들은 깜짝 놀라 도치를 쳐다보았어요. 도치가 이렇게 예쁘게 말을 하다니요. 그래, 우리 모두 함께 시소 타자. 치치가 웃으며 도치 손을 잡았어요. 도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러자 구름이 손톱만하게 작아졌어요. 이제 도치 머리 위에 구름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도치는 할머니 말씀대로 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친구들이랑 모치랑 더 사이가 좋아지고 엄마에게 칭찬을 듣게 되었으니까요. 도치는 해님에게 손을 흔들며 인사했어요. 해님아, 난 매일 널 만났으면 좋겠어. 무슨 말이든지 난으로 시작해서 좋겠어 로 끝내면 나쁜 말 구름이 사라질 거야. 끝.